드디어 리플이 7년여간의 침묵을 깨고 상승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세력들은 이날을 위해서 12년간 모든 걸 준비를 해왔어요. 아직 리플이 가야 할 길이 더 남아있기는 하지만 이 길은 더 이상 험난한 길이 아닌 평탄한 길이 될 겁니다. 리플의 대폭발은 이미 예정되어 있었다. 리플, 이제 시작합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전체적인 시장 상황 역시 한 번 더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리플의 상승 모멘텀과 리플이 갑자기 미국 시장을 철수한다는데 이게 무슨 내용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소송이 끝난 이후에 앞으로의 리플의 전망까지 이번 영상에서 모두 만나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도 여러분이 리플을 통해 100억 부자가 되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들 준비를 했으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현재 시장에 영향을 미쳤던 이 엔화 가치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어요. 현재 엔달러 환율 보시면은 이 146엔까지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 보이시죠? 어느 정도 이 엔화 강세가 점점 누그러지면서 금융시장도 점점 안정화를 찾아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일본은행이 금리 인상을 할 것 같았던 스탠스에서 갑자기 금리 인상을 자제하겠다고 이렇게 말을 바꾸면서 엔화의 강세가 좀 누그러졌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사실 이 안에는 세력들의 의도가 좀 숨겨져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미국 경제 침체 우려로 금리 인하를 해야만 하는 이 미국의 입장을 생각을 해봤을 때 일본이 눈치를 보고 이렇게 말을 바꾼 게 아닌가 저는 보고 있고요. 그러한 움직임을 원하는 게 지금 세력들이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세력들은 지금 시장의 폭락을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요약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미국 증시를 좀 보시게 되면 다우, 나스닥, S&P가 약간 하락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일본의 니케이 지수가 12% 폭락 이후에 연일 상승을 하다가 살짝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엔화 강세에 대한 이 악재는 이제 어느 정도 해소가 되어가면서 점점 시장이 안정세를 보이려는 모습이고요. 하지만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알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을 좀 보시게 되면 이전에 그 폭락의 하락폭을 서서히 소화를 해주는 모습인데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세력들의 의도를 알 수가 있는 게 여기서 밑꼬리 길게 달고 말아 올렸죠. 아직 세력들은 시장의 붕괴를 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앞으로 파동을 보이면서 이 하락폭을 전부 소화를 해주는 모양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이더리움도 이렇게 마찬가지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전 폭락의 물량을 좀 소화를 하고 있는데 상승폭이 좀 약해 보입니다. 영상에서 매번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이 이더리움이 좀 터져줘야 crypto 시장의 버블이 시작이 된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어느 순간 분명 끌어올리긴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진짜 알트코인들의 폭발이 시작이 될 거예요.
우리 리플도 좀 보시면 현재 전체적 crypto 시장 분위기를 리플이 모두 주도하고 있는 형국이에요. 리플의 승소 이후에 재료 소멸로 이제 살짝 눌러주고는 있는데 이거는 이제 건강한 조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이후에 다시 파동을 그리면서 재차 상승을 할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전 영상부터 이제 9월에 금리 인하가 될 거다 정말 여러 번 말씀드렸죠. 지난 31일 FOMC 정례회의 이후에 이 9월 금리 인하에 대한 이 전망에 대해서 글로벌 투자은행들의 의견이 모두 만장일치가 나왔다고 합니다. 글로벌 투자은행들의 전망이 이렇게 완전히 일치한 거는 이번이 처음이에요. 아무래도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점점 커지면서 연준의 통화정책 전환이 너무 늦었다라는 비판이 거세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결국 9월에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이미 파월 의장은 저번 발표에서 9월 금리 인하에 대해서 논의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한 만큼 금리 인하에 대한 이 기대감에 불을 지폈었죠. 그러면서 9월 금리 인하설이 점점 기정사실로 굳어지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가 확정이 되게 되면 앞으로 대출과 신용이 저렴해지면서 이 기업들의 투자 자금이 확보가 되고 안정자산에서 위험자산으로 이제 투자가 몰리게 될 건데요. 그래서 crypto 시장에 이런 거대 자금들이 대거 투입이 될 거다. 그렇게 되면 crypto 시장의 버블이 좀 더 앞당겨질 수 있겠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결국 이런 흐름을 만들어 나갈 거고 그때 우리 리플도 함께 대폭발 랠리가 시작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 리플의 전망이 점점 밝아지고 있는데 이번 SEC 소송에서 승소를 한 리플에게 한 가지 불안했던 게 이놈의 SEC가 항소를 하면 어떡하냐 이 문제가 남아 있었죠. 그런데 이 SEC가 법원 판결에 대한 보고서에서 법원이 리플에 요구한 이 과징금 12배 명령에 대해서 긍정적이다, 아주 좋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렇다는 건 이제 SEC도 이 판결에 대해 매우 만족하고 있다, 항소는 없을 거다 이렇게 말을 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이번 소송은 이 리플의 승리로 완전히 마무리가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승소 이후에 리플에 대한 보고서가 또 하나 올라왔어요. 리플의 승소 이후의 상황을 분석한 보고서인데요. 리플이 승소를 했지만 이 미국 내에서 사업을 이어가지는 못할 거다 이런 충격적인 분석을 한 겁니다. 이게 토레스 판사가 이 SEC 측의 요청을 일부 인용을 한 건데 기관 투자자에게 미등록 리플을 제공하는 걸 금지해달라는 요구를 했었죠. 이러한 부분을 토레스 판사가 이제 증권법 5조 위반 행위 금지에 대한 가처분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리플은 등록된 증권만 제공을 해야 되는 입장이 돼버린 건데 그렇다고 해서 저는 리플이 미국 시장에서 철수를 할 거라고 보지는 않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아까의 그 처분에 대한 리플의 돌파구를 정리한 게시글이 올라왔어요. 먼저 리플은 미국 내에서 ODL 사업을 중단을 한 상황이죠. 싱가포르와 일본같이 이 리플의 주요 거점에만 리플의 ODL 서비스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이제 미국의 관할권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리플이 미국 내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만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번 연말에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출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완벽하고 적합한 이 리플망을 미국에서 구축을 할 수 있어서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리플이 승소를 한 만큼 이제 증권 면제를 신청을 할 수가 있죠. 이미 판결 자체가 이 암호화폐는 상품이다라는 이 명확성을 보이고 있으니까 증권 면제에 대한 신청을 통해서 미국 내 사업을 이어가는 방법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쟁점에 대해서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리플 100만 개에서 1000만 개를 보유한 지갑이 사상 최대다, 이렇게 전하고 있죠. 이 개수는 점점 더 증가를 하게 될 겁니다. 왜 그 세력들의 공식이 있어요. 물량을 뺏고 싶을 때 어떻게 했죠? 가격을 저번 폭락처럼 이렇게 완전히 부셔버립니다. 그리고 저점에서 이렇게 물량을 점점 늘려가죠. 그 이후에 이 물량을 넘기고 싶을 때는 또 어떻게 합니까? 가격을 끌어올려요. 추세를 벗어나는 엄청난 슈팅. 이 공식은 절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여기에 가격을 기반으로 한 이 심리를 조장하는 이 뉴스가 점점 퍼져나가겠죠. 우리는 이런 뉴스들을 정확히 판단할 수 있는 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세력들은 지금도 열심히 물량을 모으고 있어요. 그리고 어느 순간 폭발을 하게 될 거라는 거, 이걸 항상 기억하셔야 합니다. crypto 시장의 버블, 그리고 리플의 대폭발은 이미 예정되어 있는 시나리오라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자, 여러분들 요즘 crypto 시장 흐름이 전체적으로 예측하기 어려운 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잖아요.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원하게 주는 종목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누군가는 코인으로 신분 상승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끊이지 않고 나오고 있는데요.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코인판에 뛰어들었고 거기서 30억을 벌어서 이제는 돈이 많은데 일이 없어서 행복하지 않다는 배부른 소리까지 하는 코인 파이어족이 등장을 했고요. 심지어 직업도 없던 그저 걸그룹 광팬이 코인으로 3670억을 벌었다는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이런 사람들이 정말 아무런 생각 없이, 걱정 없이, 계획 없이 억만장자가 된 걸까요? 남들은 결과물만 보기 때문에 내가 한다고 해도 이렇게 잘 될 줄 알아요. 하지만 실제로 뛰어들면 너무나도 많이 다르다는 겁니다. 내가 들고 있을 때는 죽어도 안 오르던 것들이 손절하자마자 끝도 없이 오르는 경험 다들 해보셨죠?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의 crypto 시장은 좋은 전략으로 똑똑한 투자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적은 돈으로 돈이 몰리는 곳에 투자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섹터가 있냐고요? 네, 있습니다. 장 분위기와는 상관없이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신분 상승을 안겨줄 종목이 몇 개씩 나오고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서민분들도 부담 없이 투자를 해서 인생 역전의 꿈을 반드시 이룰 수 있는 바로 그런 섹터입니다. 지금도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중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참 많으신데, 그럼에도 제 영상을 사랑해주시고 매일 시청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제가 정말 꽁꽁 숨겨뒀던 비밀 종목이 있어서 여러분께만 특별히 공유해드리고자 이렇게 가져왔어요. 이 종목으로 여러분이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이 종목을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최근 블랙록이 BUIDL를 출시하면서 주목받고 있는 이 RWA와 밈코인이 함께 엮여있는 코인이고요. 이제 미국 대선이 몇 개월도 남지 않은 상황인데요. 요즘 대선 후보들이 친암호화폐 공약들을 내세우면서 crypto 시장의 열기를 더욱 불어넣고 있는 가운데 특히 유력한 대선 후보 트럼프가 개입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코인의 가장 큰 장점은 블랙록이 RWA 상품으로 주시를 하고 있는 밈코인이라는 건데요. RWA는 주식이나 펀드 또는 부동산 같은 이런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에 등록해서 토큰을 만드는 걸 의미합니다. 디파이라마에서 RWA TVL을 보시면 60억 달러를 넘어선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현재 RWA 활성 사용자 통계를 보시면 2020년부터 지금까지 RWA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급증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사용자가 증가를 하고 있다는 의미는 토큰화된 자산들이 엄청난 인기를 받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앞으로 RWA 시장은 다른 테마보다 빠르게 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앞으로 모든 돈의 흐름이 RWA로 몰릴 거라는 건데요. 바로 이 블랙록이 RWA에 모든 사활을 걸고 있기 때문입니다. 블랙록은 1경원의 자산을 운영하는 거대 자산 운용사인 거 다들 아시죠? 이런 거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의 RWA 펀드인 BUIDL를 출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출시가 된 지 일주일 만에 2억 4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3,400억에 가까운 금액이 유치가 된 것만 봐도 RWA의 인기와 블랙록이 왜 RWA에 이렇게 사활을 거는지 알 수가 있죠. 이 이슈로 만트라는 일주일 만에 무려 190%의 급등을 보여줬고요. 온도는 하루 만에 100%의 상승률을 보여줬었습니다. 블랙록이 비트코인 ETF 출시 이후에 비트코인이 1억을 돌파했던 걸 생각을 한다면 지금의 RWA 관련 코인들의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특히 더 주목할 점은 RWA가 밈코인에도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건데요. 블랙록이 출시한 RWA BUIDL에서 밈코인의 투자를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공개해드릴 코인이 바로 이 RWA BUIDL에서 투자를 하게 된 밈코인들 중 하나가 되겠는데요. 제가 소개드릴 밈코인은 이미 블랙록에서 RWA 상품으로 출시가 거의 확정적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슈가 터지게 되면 이 코인 정말 최소 몇만 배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밈코인 특성상 이슈만으로도 정말 큰 폭등을 보여준다는 거 다들 아시죠? 봉크코인은 솔라나 계열의 밈코인으로 솔라나 생태계 발전을 목표로 한 코인입니다. 그런데 솔라나 네트워크 상에서 결제 수단으로 사용될 거라는 이슈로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었는데요. 작년에 무려 7300% 상승률을 보이면서 코인 상승률 top 100 중에 당당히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봉크코인 때문에 2022년 FTX 사태로 다 죽어가던 솔라나를 다시 살려낼 정도였으니까 정말 솔라나에게 있어서 효자 종목과도 같은 코인이죠. 이때 봉크코인의 조기 투자에서 951만 달러, 우리 돈으로 131억의 수익을 본 사람이 나와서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밈코인 오를 대로 올라서 이제 기회 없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으셔서 너무 안타까운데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레이디스 코인 보시면요, 하루 만에 상승률 몇 퍼센트인가요? 고작 하루 만에 상승폭이 9406%. 진짜 이게 밈코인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다니까요. 그 외에도 정말 하루에 기본 300에서 500% 상승하는 코인들이 매일같이 몇 개씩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정말 꽁꽁 숨겨뒀던 이 비밀 종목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블랙록이 출시한 RWA 펀드 비들에서 RWA 상품으로 출시를 하기 위해 굉장히 공들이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엄청난 폭등을 하게 될 코인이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 대선이 5개월도 안 남았는데요. 유력한 대선 후보 트럼프는 밈코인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지갑을 보니까 이 코인을 역시나 들고 있더라고요. 지금 트럼프는 이 코인으로 수익 중에 있는 거 보이시죠? 그렇다는 건 앞으로 계속해서 대선 이슈가 나오게 될 텐데 그럴 때마다 이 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무조건 사셔야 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꾸준히 고래들이 유입하면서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오늘 하루만 69% 상승한 거 보이시죠? 사실 밈코인 특성상 아직 제대로 된 상승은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거기다 현재 가격을 보시면 소수점 밑에 0이 많다는 거 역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도 매수하기 딱 좋은 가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은 못해도 50만 배 이상은 충분히 폭등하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는데요. 많은 투자금 필요 없이 10,000원을 투자하면 50억, 10만원 투자하면 500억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로또에 돈을 쓰는 것보다 훨씬 이득이라는 거 아시죠? 저는 이 코인에 일주일에 10,000원씩 투자를 하고 대선 전날에 팔 겁니다. 그런데 요즘 제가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는 종목을 유료방 업자들이 가져가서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서 알려드리기 힘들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종목 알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2897-8911, 010-2897-8911 이 번호에 문자로 기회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바로 알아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crypto 시장이 어렵다 보니 많이 지치시고 힘드신 거 너무나 잘 압니다. 그렇다고 지금 상황에서 차트만 보면서 기다리시기만 한다면 상황은 달라지지 않죠. 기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그 기회를 미리 준비하고 쟁취하는 건 여러분의 몫이니까요. 제가 확실한 정보를 드리는 만큼 여러분이 꼭 이번 기회 잘 잡으셔서 신분 상승의 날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가서 저 잊으시면 절대 안 돼요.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